8,518만 킬로와트 아워를 기록했습니다. 무더위가 장기화되고 있어서 여름철 전력 사용과 관련해서 세 가지 당부사항.
모으는 범국민적 행사는 특히 에너지 절약 운동을.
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들 다 아시는.
우리 여러분들 지금 이
운정초등학교.
네, 몇 학년?
여름철 사상 최고치인 8,518만 킬로와트 아워를 기록했습니다. 무더위가 장기화되고 있어서 여름철 전력 사용과 관련해서 세 가지 당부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각 가정에서는 실내 온도, 적정 온도 몇 도죠? 26도입니다. 26도 꼭 설정해 주시고요. 둘째, 에어컨 사용은 불가피하지만은 대기 전력 줄이기 위해서 쓰지 않는 코드 꼭 뽑아주시고요. 한등 끄기 운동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셋째, 각 상가에서는 냉방하실 때 꼭 문을 닫아주셔서 에너지 낭비가 되지 않도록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에너지의 96%를 해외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우리나라에서 에너지 절약은 단순한 근검의 의미를 넘어서서 우리 가정과 아이들은 미래의 에너지 위기로부터 지켜내고 또 신기후변화 체제에 대응해 나가는 최선의 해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에너지 절약 실천이 여름철 전력 피크를 억제하고 전력 수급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